우리 민족 최대의 명절인 설날을 맞아 구독자 여러분 모두 올 한 해 건강하시고 모든 가정마다 웃음과 평안이 늘 함께 하시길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설날 아침이면 많은 가정에서 정성을 다해 차례상을 차리게 되는데요. 상 위에 가지런히 놓인 음식들 가운데서도 특히 눈길을 끄는 것이 바로 알록달록한 과일들입니다. 제사상이나 차례상에는 늘 정해진 과일들이 왜 순서대로 올라가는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차례상에 오르는 대표적인 과일들의 종류와 그 속에 담긴 상징 등을 알아보고 그 안에 담긴 조상들의 마음과 지혜도 함께 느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차례와 제사는 의미와 시기가 좀 다른데요. 차례는 설날과 추석처럼 매년 정해진 명절 아침에 지내는 의례로 부모님부터 조부모, 증조부모, 고조부모까지 4대 조상을 모시고 감사와 추모의 마음을 전하는 예를 말합니다. 반면 제사는 돌아가신 가족이나 선조의 기일에 맞춰 보통 그날 밤에 고인을 기리고 추모하는 의례를 의미합니다. 차례상 차리는 방법은 가문의 전통이나 지역의 풍습에 따라 조금씩 달라질 수 있으며 최근에는 형식에 얽매이기보다는 고인이 생전에 좋아하셨던 음식을 함께 올리는 경우도 많아졌는데요. 그럼에도 기본적인 상차림의 틀은 조선시대 성리학 예법에서 유래한 전통적인 규칙을 바탕으로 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원칙을 살펴보면 생선은 동쪽에, 고기는 서쪽에 놓는 어동육서가 있고 왼쪽에는 포를 놓고 오른쪽에는 식혜를 둔다는 좌포 우회가 있으며 생선을 올릴 때 머리는 동쪽을 향하고 꼬리는 서쪽을 향하게 하는 두동미서가 있고 붉은색 과일은 동쪽에 놓고 흰색 과일은 서쪽에 놓는 홍동백서가 있으며 과일은 왼쪽부터 대추, 밤, 배, 감을 놓는 조율이시 등이 있습니다. 이처럼 차례상에는 자연의 질서와 조상에 대한 예를 담은 전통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차례상의 가장 왼쪽에 놓이는 과일이 바로 대추인데, 대추는 씨가 하나이고 붉게 익는 열매로 열매에 비해 씨가 큰 모습 때문에 예로부터 붉은 용포를 입은 임금을 상징한다고 전해지며, 대추나무는 한 그루에 셀 수 없을 만큼 많은 열매를 맺는데 이는 자손이 번성하기를 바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따라서 대추는 풍요와 번영 그리고 가문의 이어짐을 상징하는 과일로 여겨왔으며 옛 사람들은 대추꽃이 피면 반드시 열매를 맺은 뒤에야 꽃이 떨어진다고 보았는데 이 모습에서 사람이 태어나 가정을 이루고 삶을 이어가는 자연의 이치를 떠올리기도 했습니다. 또 다른 이야기는 전통 혼례의 폐백을 올릴 때 시부모가 대추와 밤을 며느리의 치마폭에 던져주는 풍습은 아들과 딸을 가리지 않고 대추가 주렁주렁 열리듯 자손이 번창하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은 상징적인 의식입니다. 또한 예로부터 태몽에서 대추나 대추나무가 나오면 아들을 낳는다고 믿었고 제사를 지낸 뒤 대추를 먹으면 아들을 얻는다는 속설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또한 대추는 건강을 상징하는 과일로 중국에는 하루에 대추 3알을 먹으면 늙지 않는다는 속담이 있을 만큼 몸에 좋은 과일로 여겨졌고 신선히 먹는 과일로 전해집니다. 밤은 차례상에서 대추 다음 자리에 놓이는 과일로 밤송이 하나에 보통 세 알이 들어있는 모습 때문에 예로부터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 즉 삼정승 같은 훌륭한 인물이 나오기를 바라는 뜻이 있다고 합니다. 밤은 땅속에 묻혀 싹이 올라와도 껍질이 쉽게 썩지 않고 오랫동안 그대로 붙어있는 특징이 있는데 이 모습에서 옛 사람들은 부모의 은혜를 잊지 말라는 교훈과 조상과 후손들이 끊어지지 않고 이어지는 영원한 연결고리와 효의 의미를 상징하는 과일로 여겨져 차례상에 올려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밤송이를 보면 겉은 날카로운 가시로 둘러싸여 있지만 익으면 스스로 바로져 밤알을 밖으로 내보내는데 이 모습은 자녀가 어릴 때는 보호를 받다가 성인이 되어 결혼을 하게 되면 독립되는 이치와 같다고 합니다. 한편 밤꽃의 향기가 독특하다는 이유로 예전에는 집 가까이에 밤나무를 심지 않았다는 이야기도 전해집니다. 차례상에서 세 번째로 놓이는 과일은 배로, 배에는 6개의 씨가 들어있는데 예로부터 이조, 호조, 예조, 병조, 형조, 공조 등 조선시대 육조 판서에 비유하여 자식들이 훌륭한 벼슬에 오르기를 바라는 뜻을 담았다고 전해지며 촘촘히 자리한 씨앗들은 일가친척의 단결, 화합, 순수함, 정의, 장수, 지혜 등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배의 속살은 맑은 흰빛을 띠어 우리 민족의 백의민족 이미지를 떠올리게 하며 껍질의 노란색은 오행 가운데의 색으로 우주의 중심과 안정 그리고 흙의 기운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옛 기록에는 배는 특별한 과일로 자주 등장하는데 기원전 2세기 인물인 동방삭은 배는 신선의 땅에서 자라는 나무이니 먹으면 신선이 된다라고 말했을 만큼 배를 신비로운 과일로 여겨졌다고 전해지고 있으며 조선시대 지붕유설에서는 이자가 나무 위에 이로움이 담긴 글자라 하여 사람들에게 이로운 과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차례상에 네 번째로 올리는 감은 다른 과일과 달리 계절에 따라 다르게 올려지고 있는데 감이 나는 시기에는 생감을 올리고 감이 없는 계절에는 말린 곶감을 올려 조상을 모십니다. 감나무는 씨앗을 심으면 우리가 먹는 감이 아니라 고염이라는 열매가 열리는데 열매의 모양과 색깔은 감과 비슷하지만 크기가 1cm 이내로 작아 주로 새들이나 먹는 열매가 되고 있는데요. 따라서 우리가 먹는 감을 얻기 위해서는 몇 해 자란 고염나무에 감나무 가지를 접붙여야 되는 것으로 이 과정을 옛사람들은 사람의 성장에 비유하여 사람이 태어났다고 해서 저절로 훌륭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가르침을 받고 배우는 과정을 거쳐야 비로소 온전한 인격을 갖추게 된다는 뜻이 담겨 있으며 접붙일 때 생기는 아픔처럼 배움에는 노력과 인내가 따른다는 의미에서 감은 배움과 수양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또한 감에는 보통 8개의 씨가 들어있어 조선시대 팔도의 행정을 맡았던 팔도 관찰사를 상징하고 있어 후손 가운데 큰 인물이 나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제사상에 올렸다고 전해집니다. 오늘은 차례상에 오르는 과일의 종류와 의미라는 주제로 차례와 제사의 의미부터 상 위에 올라가는 과일에 담긴 상징과 의미 등 다양한 이야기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예로부터 남의 집 제사상에 배 놓아라 감 놓아라 한다 라는 속담이 있으며 조율이시냐 조율시이냐를 두고 의견이 분분한데 그 뜻은 남의 일에 지나치게 간섭하지 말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요즘 시대의 제사나 차례는 관례나 형식보다는 마음이 먼저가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가문의 전통을 따르기도 하고 고인이 생전에 좋아하시던 음식을 올리기도 하면서 각 가정의 방식대로 정성을 담아 모시는 것이 가장 자연스러운 모습일 것입니다.
다음에 차례나 제사를 지낼 때 과일의 의미 등을 생각해 보면서 제사를 지낸다면 고인의 추모하는 마음이 조금은 달라지지 않을까 생각해 보면서 오늘의 모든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오늘 영상이 우리의 제례문화를 이해하는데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지금까지 식물다큐TV의 강PD였습니다. 감사합니다.